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?
회장님 안녕하세요. 저 혹시 통화 괜찮으세요?
예. 지금 나라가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아주 시끄럽고 공포에 있잖아요.
네.
근데 특히 대구 경북 지역이 어렵고 또 의료시설, 의사, 약품, 마스크 등들이 부족해가지고 마스크 살려고 열차처럼 길게 서 있는 모습을 보고 굉장히 안타까운 마음을 국민이나 모든 타 지역에서 그렇게 느끼고 있을 거예요.
네. 음,
그래서 우리 CBMC 광주전남연합회에서는 한 2주 전부터 난국 타개를 위해서 각 지회마다 돌아가면서 금식 릴레이 기도를 시작했어요.
네. 음, 음, 아,
근데 그 기도하는 중에 우리 임원중에 어떤 한 분이 대구에 마스크 보내기 운동을 좀 했으면 쓰겠다.
음, 음, 아, 음,
우리가 잘 아다시피 정말 하늘의 별 따기잖아요. <laughs> 우리는 광주전남연합회의 그 모든 회원들이 약국마다 농협마다 마트마다 5명씩 이렇게 일일이 발품 팔아가면서 정말 그 좀두리에 그 항아리 채우는 그런 마음으로 준비를 했거든요.
그쵸. 네. 음, 아, 네.
근데 하나님 앞에 명분만 확실한 사역은 하나님이 다 하셔보더라고.
음, 아, 그렇구나.
하나님이 다 하셨어. 이번에도 우리는 발로 뛰어다니면서 이렇게 고생하고 했지만은 모든 재정이 필요를 하나님이 다 채워주고,
음, 음, 3,000개를 채우셨다고요?
예, 3,000개를 보내려고 지금 채워졌습니다.
아,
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알게 된 것 같아요.
네.
예.
제가 많은 사람들한테 좀 이 이야기를 알려줬으면 좋겠어요. 많이 다시 한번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예. 네, 그래요.
예, 회장님 감사합니다.
네네. 네.
네.
통화사 누구라겠죠?